아유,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Hi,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FC 모바일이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탈도 많고, 뭐, 여러 가지가 많았던 FC 모바일이 드디어 업데이트가 됐는데, 역시 반응이 썩 좋진 않네요. <laughs> 역시 시청자분들 반응이 생각보다 좋지 않고, 그래서 저도 지금 약간 야외, 아무튼 외출했다가 지금 들어와가지고 저도 바로 방송 킨 거거든요. 일단은 그래가지고 좀 봅시다, 여러분들. 뭐가 바뀌었는지 나도 좀 봐야지 알 것 같아. 아무것도 못 봐가지고 좀 봐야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뭐부터 해야 될까? 이벤트 센터 들어가 볼까? 뭔가 있겠지? 이벤트 센터 들어가서 보면은 뭐야, 뭐 보상 주네? 이런 보상 이런 거 다 받으셨어요? 뭐 일단 제가 일단 주는 거 이런 다 받아볼게요. 일단은. 아니 뭐 보상이 너무 많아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다 받아볼게요, 여러분들. 자, 한번 일단 받아봅시다. 다 일단 받아봅시다. 업데이트해서 주는 거 뭐 있는지. 자, 일반 대한민국 RW 차돌이 113, 112 차돌이 그런 것 같은데? 아, 공짜 박지성님을 주는구나. 뭐 그렇게 맛있는 건 안 주는데? 이거 뭐야?
안녕하세요.
잠깐만 나왔다. 잠깐만. 잠깐만 뽑았네요. 잠깐만. 아니 뭐 근데 딱히 뭐 주는 건 없는데 뭘 거창하게 이렇게 적어놨어. 그리고 일단 팀. 아, 이거 진화랑 강화 그거 구렸는데 안 바꿨네? 진화랑 강화 그 표시 개 구렸는데 이번에는 그냥 그대로 냅뒀구나 그거. 이거는 뭐 딱히 변화가 없는 것 같고. 드록바. 이거 스탯이 여러분들 왜 이래요? 드록바? 뭐야? 드록바 스탯 여러분들 왜 이래? 왜 이렇게 구려? 아, 버그예요? 아, 어쩐지 그래. 스탯이 개쓰레기잖아. 아, 마테우스 양발로 나왔네 이번에는. 힐투일의 놈노. 야, 마테우스는 좋겠다. 드디어 양발로 나왔네. 마테시기가 드디어 양발로 나왔구만. 반바스텐은 양발 아니겠지? 약발사, 막스맨, 차두리. 차두리가 페이스가 빠르네. 근데 수비가 왜 이렇게 낮아? 풀백인데 수비가 169밖에 안 지키네? 차두리도 마크 스탯. 그래. 야, 마크 56 뭐야 이거. 이것도 버그가 있나 보네. 아니 이렇게 버그가 많아 여러분들. 뭐 아니 차두리 스탯이 뭘 56이야. 이거는 뭐 그냥 일반 카드인데? 우고 산체스는 아, 양발로 안 나왔네. 근데 빠르다? 개빠르다. 페이스 220이네. 위치 선정 수비여서 그렇지. 우고 산체스 끼고 레알? 라우드루프. 오, 야, 라우드루프 양발로 나왔어? 야, 플레이메이커에 덴마크 하시는 분들 좋겠네. 뭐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모르겠지만 아우, 라우드루프가 양발로 나왔구만. 설기현님. 설기현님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민벨이 좀 박살났는데? 민벨이 좀 박살났구만. 높낮에 힐투일에. 아, 설기현님은 이번 메타에서 쓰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아니 뭐 딱히 막 그렇게 좋아 보이는 선수들은 없는데 여러분들. 바페 세컨 스트라이커야? 아, 이거는 좀 별론데. 세컨 스트라이커면 속도 안 올라가잖아. 아, 뭔가 좀 맛있는 게 없다 여러분들. 보상 준다. 받아. 아, 뭐야? 포브스 선정 개쩌는 선수 2억. 브라운 포브스. 아, 요게 또 나왔구나. 엔소페 개쓰레기. 반데이크 수비수 보면은 쓸 이유가 없고. 조타 공격 마스터. 샘포의 아, 이것도 별론데? 혼란에 잭시. 잭시 약발사 못 쓰고. 손흥민. 결정력의 양발에. 손흥민은 나쁘지 않은데? 결정력의 양발에. 손흥민 좋다. LM으로 나왔네. 키에사. 아, 키에사 딱발이야? 이건 좀 짤페 벨링엄. 별론데? 역시 공짜라서 아쉽긴 하다. 비닐신 결정력에다가 heal to heal 생각보다 좀 아쉽네 진짜. 일단은 제가 뭐 적은 돈이지만 그래도 팩강을 조금이나마 해보기 위해서 일단 좀 질러왔거든요. 얼마 안 돼. 근데 3000 FV 정도 그냥 팩강 가볍게 그냥 찍먹할 만한 정도. 딱히 팩이 맛있는 게 나온 게 없어가지고 찍먹할 만한 정도만 좀 받아왔고, 일단 FC 패스 다 뚫어버려 이거. 형 라이브 홀란 약발 3이야? 라이브는 원래 약발 3이었어. 그 뭐야, 시즌카 아니면은 다 약발 3이야. 프랑스 스트라이커? 누구야? 좀 기대되는데? 오, 110, 오, 야, 여기서 118짜리가 뜨네? 가메이로, 오, 7억, 나이스. 오, 여기서 118이 뜨긴 뜨는구나. 뭐야, 사우디 호날두 약발 4로 나왔어, 형. 날두도 나왔어? 아, 미패 입고 나왔구나. 사우디도. 딱발 4에 헤딩 수부, 레인보우, 높낮. 야, 이건 메리트가 없다. 좀, 이거는 메리트가 좀 많이 없는데. 이거 쓸 바에는 그냥 무조건 현질에서 저거가 맞는데. 야, 이거 진짜 대혼란의 시대다. 진짜 대혼란의 시대, 진짜. 지금 팩 깔만한 게, 지금 요게 새로 나왔잖아. fc모바일 선수 TP팩 해가지고 4,000개짜리 저거 쿠폰 먹여서 한번 사볼까? 4,000개 120에서 125짜리가 뜨고, TP 안 나와? 이거? 오, 선수밖에 안 뜨네? 오, 잠깐만. 이 쿠폰 먹여서 사봐야겠다. 여기서 할인율 제일 높은 거. 이거 5,000짜리 매긴 다음에, 오, 야, 할인 많이 해줘. 이거 사서 하나 까봐. 야, 4,000개짜리 120에서 125 선수만 나오는데, 여기서 그냥 새로 막 드록바 바로 뽑아버릴까? 일반 전광판, 프랑스, 공미. 좆된 것 같은데? 지놀라? 65. 안 팔리는 거 아니야? 잠깐만, 불안하다. 팔리냐? 팔린다. 다행이다. 나이스! 팔린다. 야, 다행이다. 야, 이씨, 나 뭐, 잘 뜬다 그래가지고 안 팔리는 줄 알았네. 일단 바로 팔아버려. 나이스. 60억이면 개잘 뜬 거 아닌가? 이게 2800개로 60억이면은 개쩌네. 나이스. <laughs> 나이스하고 일단 지놀라. 일단 시작이 나쁘지 않아. 그리고 1400개가 남았는데, 1400개? 아, 애매한데, 1400개는? 25,000개짜리가 뭐 해자라고 했는데, 보니까 이거는 그거더만, 무과금 분들한테만 좋은 거 아니야? 좀 진재 없고 그런 거네. 지금 100개 정도 모자라니까 조금만 질러가지고 해보자. 이거 하나 지른 다음에 1500개도 또 까보자. 애매하니까. 이것도 하나 까봐. 이것도 뭐 선수 나올 확률 반반일 것 같긴 한데, 야, 선수 좀 찌끄레기 줘도 되니까 선수 보자. TP 노잼이다. 나이스. 누구야? 스페인. 진짜 찌끄레기가 뜰 것 같은데? 누구지? 치아고 실바? 아, 치아고 실바래. 티아고. 뭐 7억 8천. 진짜 찌끄레기가 떴네요. 일단 한번 게임 돌려볼까? 지금 약간 여러분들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좀 상당히 나도 지금 안 봤는데 이건가? 이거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릴게요. 좀 확대해가지고 요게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 1피모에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콘 뽑기 전광판이 여러분 새로 나왔대요. 이거 지금 보신 분들 있을라나? 없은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좀 같이 볼까요? 저도 안 봤는데.
한번 보자. 야, 뭐야! 스페인 스트라이커. 야, 이거 멋있어졌다, 이거는. 야, 라울. 오, 야, 개간진데, 여러분들? 야, 아이콘 나오는 거 멋있네. 야, 이 지린다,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야, 반짝반짝한데? 스페인. 나. 아니, 그래, 야, 이런 거를 만들 시간에 좀 게임 물리 엔진을 좀 제대로 하라고. 이게 뭐야, 이게. 아니, 이거 간지나면은 뭐 하냐고. 스쿱턴 너무 안 좋아진 형, 진짜. 아, 야, 불안하다. 나 이거 FC, 나 요즘 가뜩이나 피모 재미없어가지고, 나 요즘 다른 게임 하고 있는데, 이거, Good game. 자, 좀 해봅시다, 여러분들. 야, 어? 야, 애들 왜 이렇게 느려? 야, 잠깐, 아, lag 왜 이렇게 심해? 드리븐 패스, 주고, 엔소페, 라크. 와, 쉣! 야! 야, 미친! 잠깐만. 램파드. 이거 지금 깔차 안 돼요, 여러분들? 깔차 안 되나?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다시 백민신. 약간 요분도 적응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게임 템포가 엄청 느려졌구나, 일단은. 이거 수동스쿱. 와, 아, 이거는 오케이, 막았어, 상대방이. 아, 쉣! 아, 헤딩으로 집어넣어버리네? 근데 확실히 FGT보다는 체감이 좋은 게 느껴지긴 하는데, 이거 원상천 안 된다며, 지금. 그러니까 일단 게임이 너무 답답하다, 여러분들. 어? 아, 막은 거야? 아니, 그냥 나간 거야? 저거 원래 들어가는 거 아니냐? 저게 그냥 나가버린 거야? 아, 에반데? 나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네? 나간 건가, 그냥? 야, 이거 어지러워. 야. 라크는 근데 여러분들 생각보다 막 쓰레기는 아닌데? 의외로 쓸만한데? 아! 어우, 나이스. 와, 씨, 안 들어간 줄 알았다. 야, 벤제마 달려보자. scoop turn. 와, 스쿱 개쓰레기지. 야, 이거 스쿱이 이거 그냥 뭐 한세월 걸리는데? 아, 졌네. 아, 이거 아니, 이기자마자 저 임티를 박아버려? 아, 모르겠다. 이거 좀 진짜 여러분들 뭐가 뭔지 진짜 하나도 모르겠다. 어디서부터 해야 될지.